5월 6일 새벽 말씀의 시간입니다. 어제는 5월 5일 어린이날이었지요. 여러 스몰 처치에서 또 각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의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이름을 함께 나누고 또 기도를 요청하고 축복의 기도를 드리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자녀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자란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기도로서 성령의 역사함을 그들의 인생 가운데에 온전히 임하기를 바라는 것, 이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정말로 우리의 자녀들에 대한 기도와 간구를 이 어린이날에만 국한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의 정말 간절한 기도의 음성으로 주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성령의 역사함을 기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누구에겐가 어떻게 불리운다는 것은 매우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라는 것은 그 사람의 인생을 담기도 하지요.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의 기별을 가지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세상에서는 우리를 부르는 많은 이름들이 있습니다. 별칭들도 있지요. 그 가운데 하나 우리에게 꽤 애정 있게 다가오는 하나의 명칭이 있는데 그것은 재림 성도라는 명칭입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로 어떻게 불려지는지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르기는 하겠지만 저는 이 재림 성도라는 그 불리움으로 저를 부를 때에 왠지 가슴에 더욱더 하나님의 그 기별의 백성이라는 확신을 갖게 합니다. 참 좋은 의미의 그런 명칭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비단 우리만이 이렇게 재림 기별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 다른 교단 가운데서도 이 성도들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고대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진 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재림을 기다리지만 성경에서는 이 열처녀의 비유를 통하여 신랑의 다시 오심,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지체될 것에 대한 그러한 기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우리는 그토록 기다리는데 왜 이렇게 지체될까요? 그 지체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한번 그 요인의 이유를 두 가지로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그의 구원할 백성들을 부르기 위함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토록 부르시기를 원하는 백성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에 다시 오심의 시간을 조금 더 조금 더 연장하고 계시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복음을 온 세상에 전파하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경고하는 사역들과 다시 오심을 둘러싼 여러 가지 영적 사건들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듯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전파되어야 하고 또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징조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준비되어야 하는데 그것이 이르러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요한계시록 14장에 나와 있는 세 천사의 기별, 이 마지막 때에 온 세상 영혼들에게 전해져야 할 그 기별이 아직 완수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다 전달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두 가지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고 과연 나에게는 예수님께서의 오심에 대하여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내 자신이 먼저 준비되어야 하고 우리 곁에 있는 영혼들을 준비시키는 것, 이것이야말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앞당기는 것이고 우리가 맞이할 준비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의 오심에 대한 이 재림의 준비를 위하여 세 천사의 기별은 전해져야 하고 또 이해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 천사의 기별, 이 요한계시록 14장에 나와 있는 기별들에 대한 말씀을 항상 살피고 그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그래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자, 한번 좀 긴 성경절이지만은 이 세 천사의 기별이 담겨져 있는 요한계시록 14장의 말씀을 한번 낭독해 볼까 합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부터 14절의 말씀이지요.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둘째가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모든 나라를 그 음행으로 인하여 진노의 포도주로 먹이던 자로다 하더라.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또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안낫을 가졌더라.
여러분은 이 좀 전에 읽은 세 천사의 기별의 모든 말씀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계시겠지요? 정말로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온전한 이 성경의 기별들을 붙들고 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영혼들에게 필요한 현대 진리의 기별들을 이해하고 또 그것을 붙들고 온전히 믿음 안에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도 소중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수많은 영혼들, 그 중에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러한 성경의 기별을 깨닫지 못하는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세 천사의 기별의 핵심의 모든 내용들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지는 내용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함께하는 구원의 백성의 삶을 산다는 것은 정말로 이러한 기별들이 우리의 지표가 되고 그 기별들을 붙들고 믿음 안에서 온전한 신앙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 직전에 이 지구상에는 매우 크고도 엄중한 일들이 일어날 예정입니다. 이 과거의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면 마치 이 구약의 노아의 시대처럼 크고도 이런 엄중한 사건에 준비되어 있지 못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노아의 시대를 한번 예를 들면 홍수가 온 세상의 거민들을 쓸어버릴 것과 대홍수가 일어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 그 백성들에게 기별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배를 준비하도록 경고하였지요. 그러나 이렇게 그 경고와 준비를 시킨 시간 후에 비로소 홍수가 내렸지만 노아의 가족 외에는 아무도 그러한 경고의 기별을 귀담아 듣지 않았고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하여 준비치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마지막 때에도 이 노아의 시대처럼 분명히 엄중한 경고의 기별들이 주어질 것이고 또 배, 즉 이 교회가 준비되어야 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준비시킨 이후에 비로소 끝이 온다는 것이죠. 노아의 때에 노아가 이 세상에 외친 엄숙한 기별들은 그리스도께서 과연 어떻게 바라보시고 또 그것을 어떻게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적용하며 표현하셨을까요? 이것에 대하여 베드로전서에 보면 그 내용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부활케 하신 이 무덤에서 그분을 일으키셨던 한 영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영은 바로 성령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그 영을 통하여 이 노아의 시대에 사단에 잡혀 있는 자들을 이 구원키 위하여 기별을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사단에게 잡혀져 있는 모든 영혼들을 구원키 위한 기별을 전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3장 18절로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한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저가 또한 영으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시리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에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여기서 볼 때에 두 영이 나옵니다. 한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이요, 또 다른 영혼들은 자신의 삶 속에 생명을 붙들고 있는 수많은 우리 사람들을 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은 그 사람들에게 진정한 생명의 영으로 온전히 임재하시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민수기 27장에 있는 말씀들을 볼 때에 이 영들이란 단어는 사람이라는 것을 표현할 때에 살아있는 남녀, 또 이사야 42장 7절에 보면 옥과 갇힌 자들을 사단의 죄와 기만 아래 놓여있던 남녀로 이렇게 표현합니다. 즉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생명은 있으나 죄에 갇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의 사람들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의 이 말씀 속에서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 특히 이 노아의 이야기를 통하여 홍수를 대비하며 세상 거민들을 준비시켰던 이 노아의 기별들을 우리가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노아가 온전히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그 기별을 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처럼 예수님께서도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백성들을 준비시키기를 원하셨다는 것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이 예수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일들은 이러한 성령의 이끌림을 받은 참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하여 준비되고 예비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이라고 마태복음 24장에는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재림을 준비하도록 분명히 이 성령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이 준비된 세천사의 기별을 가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고대하는 재림 성도들에게 온전히 성령의 능력의 그 임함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세상에 기별을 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수많은 이 땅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안다는 사람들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다시 임하신다는 재림의 기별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일을 위하여 수많은 계획과 또한 방법과 또한 시간과 재정을 교회들이 투자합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방법들, 인간의 수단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때로는 열심으로 보여지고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는 것은 아닙니다. 노아가 성령의 이끌림으로 기별을 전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의 역사함으로 온 세상에 그 기별을 펼치셨던 것처럼 이 재림을 준비하는 재림 성도들, 믿음의 백성들이 성령의 역사함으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갈 때, 세상에 사랑으로 그 복음을 전할 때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준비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역을 완수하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의하여 믿음 안에 있는 우리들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래서 하나님에게 있어 매우 소중한 사람들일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에 나의 믿음의 발걸음들을 너무 가벼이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안에 머물 때에 정말로 놀라운 인생의 축복들을, 또 이 하나님의 기별을 통한 영원한 생명의 확신들을 가지게 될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붙드시고 성령을 간구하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오늘 깊이 생각하기와 토론하기에 대한 말씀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왜 아직까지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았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 준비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지요. 그리고 복음을 세상에 전파하고 그리스도의 오심을 경고하는 사역들과 다시 오심을 둘러싼 사건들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이고 세 천사의 기별이 완전히 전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두 번째, 노아의 때와 우리 시대 사이에 어떤 유사점이 있습니까? 예, 재림 직전에 이 지구상에 크고도 끔찍한 사건이 일어날 예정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별들을 듣지 아니한다는 것이지요. 세 번째, 여러분이 생각하기로는 하나님께서 지상에서 당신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하여 무엇을 그리고 누구를 가장 잘 사용하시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재림을 준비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실 것인데 바로 그 대상이 믿음의 사람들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하여 사용할 사람이 되기 위하여 여러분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쓰시는 도구요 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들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계속하여 여러분이 성령과 함께 거하며 예수님과 더욱 가까이 걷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두 번째, 노아를 통하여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여러분을 통하여 증언하시기를 기도합시다. 세 번째, 기도 카드에 적혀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이 제목들을 함께 나누시고 오늘 말씀들을 또 깊이 명상하며 우리 서로 영적 파트너들과 함께 나누며 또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저희의 마음을 다시 한번 주님께로 올릴 수 있는 이러한 기별들을 나누게 하시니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정말로 이 시대를 이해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님의 말씀으로 이 세상에서 이겨나가야 할 분명한 영적 길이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로 하여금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저희로 하여금 성령의 임재하심을 위하여 저희의 삶의 모든 목적들을 하늘에 맞추고 저희 자신들을 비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아울러 기도하는 것은 이 아침 혹시 인생의 힘겨움으로 육신의 고통으로 주님의 그 간구함에 호소하는 수많은 주의 자녀들이 있음을 압니다. 주여, 그 기도의 음성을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비록 이 땅에서 밀려오는 고통들이 완전히 해결되는데 수많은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이겨나가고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의지하며 생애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복음 안에 있는 수많은 주의 자녀들 모두가 믿음 안에 승리하는 생애를 살 수 있도록 축복으로 이끌어 주시리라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